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매 물건은 파주시 탄현면 전원주택입니다. 파주 헤이리마을과 NFC 축구센터 인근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요. 넓은 마당과 임야를 보유하고 있어서 한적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 토지는 대지 470평, 임야 4,300평, 건물은 115평입니다. 감정가격은 32억 4천만 원이고 현재는 1회 유찰되어 경매 시작가는 22억 6천만 원입니다. 정남향의 주변 경관이 수려한 2층 주택입니다. 제시외 창고와 마당의 수목, 조경석이 매각 대상에 포함되면서 낙찰 후 신속하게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건물을 제외한 토지 면적이 4,700평입니다. 널찍한 앞마당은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한층 더 가치 있게 해줍니다. 마당의 조경석과 조경수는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가꾸시면 좋겠습니다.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는 진출입로는 차량 접근성 또한 용이하게 해줍니다. 남측으로 30m 대로와 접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가 본 부동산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당지역은 도시가스 유입지역입니다. 전원주택의 단점을 보완한 메리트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층마다 거실과 주방, 욕실이 있어서 가족 구성원 간 층별 분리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주택에서 보이는 수려한 경관 또한 본 경매 물건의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차량 2분 거리, 오두산 통일전망대 임진강뷰도 함께 누리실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한 명의 점유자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현황 채무자의 가족이 거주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 넓은 마당의 토지 활용이 우수한 2층 주택입니다. 취득 후 한적하고 여유로운 도심 속 전원생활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파주시 탄현면 단독주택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